날아다니니까 날치라는 이름이 붙었겠지요. <laughs> 근데 뭐 그거야 뭐 날아가는 이유는 너무 간단하죠. 포식자로부터 도망가는 거죠. 근데 날치라는 이름이 사실은 정확한 이름인지는 좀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. 실제로 걔네가 나는 거는 아니거든요. 영어로 얘기하면 플라잉을 하는 건 아니고요. gliding을 하는 거예요. 처음에 물에서 빠져나온 그 속도로 떠서 가는 거지, 날아가면서 지느러미를 막 펄럭거려 가지고 나는 건 아니죠. 그러니까 새처럼 나는 거는 분명히 아닌 거예요. 사실은 생각해 보면 그렇게 해도 될 것 같은데 왜 안 할까가 오히려 우리 생물학자들은 궁금해하는 점이에요. 충분히 날개로 사용할 수 있을, 날갯짓을 할 수 있을 것 같은 지느러미 구조를 가졌는데, 뭐 우리식으로 하면 이 관절 이거를 안 움직이는 딱 고정된 상태에서 그저 움직이는 게 위아래로 이렇게 각도만 바꿔주거든요. 그러니까 공중으로 이렇게 뜨기 위해서 조금 각도를 기울여주고 그 상태에서 gliding을 하는 거죠. 바람을 타고 이렇게 쭉 한참 갈 수 있는 만큼 최대한 갔다가 물로 그 뜨기 전에 무지무지 빠른 속도로 물 안에서 지느러미를 굉장히 빨리 움직이면서 최고의 속도를 낸 다음에 물 바깥으로 튀어나가는 거거든요. 굉장한 도움닫기를 해갖고 이제 튀어나가는데, 물 바깥으로 나갈 때 그때 엄청난 저항이 있을 텐데 기가 막히게 그 부분을 조정하면서 나가는 거죠. 그래서 실제로 고속으로 찍은 동영상을 보면요, 물을 빠져나가서 공중으로 나가는 그 장면에서는 지느러미를 몸에 쫙 붙입니다. 저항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유선형으로 만들기 위해서 쫙 붙이고 일단 물 바깥으로 탁 나간 다음엔 쫙 펼쳐가지고 각도 맞추면서 고도를 약간 확보하고 그 다음에 이제 쭉 날아가는 거죠. 굉장히 물, 물리적인 현상인데요. 포물선이라는 걸 다 배우셨잖아요. 각도를 아주 잘 맞춘 포물선이래야 제일 먼 곳까지 갈 수 있는 거잖아요. 그걸 맞추고 멀리까지 날아갑니다. 기록에 의하면 거의 삼백 미터 가는 걸로. 근데 문제는 걔네를 잡아먹는 대형 물고기들이 있거든요. 이 대형 물고기들도 만만치 않아요. 걔네가 물 바깥으로 튀어서 하늘을 날고 있을 때 포식 물고기는 물 밑에서 따라갑니다. <laughs> 쫙 속력을 내서 따라가서 걔네가 떨어져서 물 안으로 들어올 때 또 낚아챕니다. 그러니까 이게 참 쉽지 않은 거예요. 공중으로 나갔다고 해서 살아난 게 아니라, 그래서 그 애써서 글라이딩을 해갖고 내가 살았나 보다 그리고 들어왔을 때 벌써 속력 맞춰서 거기에 근접해서 따라와서 물로 다시 들어오는 그놈을 낚아채는 그런 또 포식 물고기들이 있습니다. 삶은 어디에나 녹록지 않아요. <laughs> 대형 물고기들 중에 날치 좋아하는 그 저 물고기들이 제법 있어요. 걔네들이 이제 날치를 쫓아오면 날치가 이제 물 바깥으로 도망가는 건데, 물론 뭐 그래서 많은 경우에는 살아남죠. 그러니까 그런 행동이 진화한 건데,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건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그거를 그걸 또 이겨내는 포식자가 또 있다는 거죠. 물고기들 중에는 물 밑을 주로 살피는 물고기들이 있는가 하면 물 위를 보는 물고기들이 있거든요. 눈이 위쪽을 주로 보게 진화한 물고기가 있고요. 아래를 보기 보는데 더 탁월하게 어떤 물고기들은 눈이 반으로 이렇게 나눠져 있어 가지고요. 눈 위쪽은 물 바깥을 주로 보고 반 밑은 또 물 밑을 보고 하는 그런 물고기도 있어요. 야, 그런 눈을 어떻게 진화시켰는지 뭐 굉장히 신기한 건데, 날치를 잡아먹는 물고기들은 대체로 어, 날치가 날고 있을 때 물 바깥의 거를 보면서 따라옵니다. 우리가 흔히 날치라고 부르는 거는 우리 저 일본 음식점에 가서 그 맛있게 먹는 작은 알 <laughs> 그게 되게 날치알인데, 그런 대표적인 제법 큰 날치들이 있는 거고요. 그 외에도 많은 물고기들이 물 바깥으로 튑니다. 잉어도 물 바깥으로 튀고요. 붕어들도 종종 물 바깥으로 튀고, 어, 제가 잉어가 튄다 그러면 안 믿으실지 모르지만 아시아권에서 잘못해서 한두 종의 잉어가 미국으로 건너갔는데 지금 미국은 그것 때문에 굉장히 문제가 심각해졌어요. 마치 미국 쪽에서 황소개구리가 우리나라에 와가지고 뭐 웬만한 개구리 그리고 뭐 물고기 다 잡아먹듯이 미국의 많은 호수에서 지금 번식을 너무 잘해가지고요. 뭐 웬만한 거 다 먹어치우고 몸집은 이만하씩 커지고, 그 어떤 호수에서는 이렇게 보트 타고 가면 잉어가 보트 위로 그냥 <laughs> 튀어올라요. 그러니까 물고기들 중에 제법 그 물 바깥으로 이렇게 나들이 하는 물고기들이 제법 많아요. 꼭 우리가 날치라고 부르는 물고기가 아니래도 제법 있습니다. 어떨 때는 좋지 않은 이유 중에 하나는 물속에 용존 산소량이 부족하면, 그러면 물고기들이 많이 물 바깥으로 튑니다. 튀어 올라와서 공기 중에 산소를 흡입하고 들어가는 거죠. 그 수생태계가 저 별로 건강하지 않다는 뜻이 될 수도 있습니다. 네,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이만 하도록 하겠습니다. 또 만납시다. 고맙습니다.